자, 요거의 값을 구하시오. 자, 해보자. 얘는 어떻게 하라고 아까 선생님 정의? F를 쓰고요. 가로를 이렇게 크게 하고 얘를 집어넣는 거야. G, 마일. 이렇게. 됐어요? 얘가 칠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럼 G 마일을 한번 계산해보자. G 마이너스 일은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거 아니야? G 마일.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으니까 얼마야? G 마일은 얼마니? G 마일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사였네. 그쵸? 자, 그러면 여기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F의 요 가로 안에 G 마일이 뭐라고? 마이너스 A 더하기 사. 얘가 칠입니다. 라는 뜻이잖아. 여기까지 해석됩니까? 자, 그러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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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리에다가 뭐 집어넣은 거냐? 마이너스 A 더하기 사 집어넣은 거 아니야? 마이너스 A 더하기 사를 요 X 자리에다 집어넣은 거잖아. 그치? 요 X 자리에다 뭐 집어넣으라고? 마이너스 A 더하기 사 집어넣으면 이 값 계산되는 거야. 그치? 이 값. 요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A 더하기 사 집어넣은 거잖아. 그치? 자, 집어넣읍시다. 세 배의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A 더하기 사. 요렇게. X 자리에다 집어넣은 거야. 빼기 이 있지? 어. 이거 계산한 게 이거야. 이게 칠입니다. 요렇게. 돼? 자, 그러면 이거 전개합니다. 자, 전개하기 전에 이거 넘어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넘어갑시다. 우변도 넘어가면 플러스 이가 돼서 뭐야? 구. 이렇게 되지? 됐어요? 자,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될까? 삼이 돼야 되겠지? 삼, 삼은 구니까. 얘가 삼이 되려면 A는 일이어야 되겠다. 그치? 자, A는 일. A 값을 구했어. A는 일이었네. 그러면 지엑스는 어떻게 생긴 놈이었어? 지엑스는 A가 일이니까 X 더하기 사라는 애였어. 이렇게. 그치? A를 찾았잖아. 자, 그러면 이제 뭘 구하래? G의 마이너스 이를 구하래. G의 마이너스 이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은 거잖아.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사는 얼마? 이입니다. 이렇게. 이해돼요? 따라올 수 있겠어?